문제성 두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세럼이 시중에는 정말 없습니다. 아니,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적당한 금액의 세럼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만들기로요. 이 부분에서는 식약처에 감사합니다. 식약처 때문에 국내 유일한 화장품 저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제가 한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고 무엇을 해왔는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 우연히 샴푸 추천 영상들을 보게 되었는데 그 내용이 너무 터무니없더라고요. 이게 정말 맞는 정보일까? 라는 생각에 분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피 타입별로 샴푸를 분석해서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기 시작했는데 수많은 이메일과 댓글들은 두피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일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제 자신의 경험과도 연결된 아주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저의 가족들과 지인들도 단지 자신의 두피에 맞는 샴푸를 사용한 것 뿐인데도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된 것을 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큰 좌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샴푸 중에서 제 기준에 맞는 제가 원하는 제품을 찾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렇다고 제 기준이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두피 타입별로 맞춤형 성분이 들어가고 세정력이 너무 강하지 않은 제품을 원할 뿐인데 대부분의 제품은 모든 두피 타입에 적합하려고 애쓰는 이도저도 아닌 샴푸만이 가득하더군요. 두피마다 요구하는 성분이 다르고 세정력이 강한 샴푸는 오히려 두피에 문제를 일으킬 뿐인데 그걸 업체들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샴푸는 그래도 적당히 순한 제품을 찾아서 대체할 수 있지만 샴푸 후에 사용하는 세럼은 선택의 폭이 더 좁습니다. 문제성 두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세럼이 시중에는 정말 없습니다. 아니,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적당한 금액의 세럼이 없는 것이죠. 피부 관리의 중요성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특히 스킨과 로션 같은 기초 화장품만이라도 잘 사용한다면 피부 본연의 기능을 강화해 주기에 피부 건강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피는 어떨까요? 두피도 분명 피부인데 두피 전용 기초 화장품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세럼은 딱 두 가지 기준만 충족하면 됩니다. 두피 타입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 각 두피에 맞는 성분만을 사용하여 집중 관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 화장품 회사들은 모든 두피를 탈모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나눕니다. 이 점에서 식약처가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기능성 원료로 인정되는 성분들만 함유하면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표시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 업체들은 두피 타입에 맞지 않은 성분들로 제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국내 업체들이 만든 세럼은 모두 하나같이 탈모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지성 두피도 탈모가 있을 수 있고 건성 두피도 탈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루성 두피도 염증으로 탈모가 잘 일어나죠. 탈모 두피는 두피 타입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탈모는 모든 두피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증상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런데 국내에서 유통되는 세럼들은 하나같이 탈모인들을 겨냥해서 만듭니다. 그렇다 보니 멘톨이 함유되지 않은 세럼을 찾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멘톨은 모든 두피에 어울리는 성분이 아닙니다. 특히 지루성 두피염에게는 매우 자극적인 성분이죠. 그러니 어쩔 수 없이 해외 제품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데 너무 비쌉니다. 한국에서 만들면 이렇게 비싸지 않아도 되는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만들기로요. 이 부분에서는 식약처에 감사합니다. 식약처 때문에 국내 유일한 화장품 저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찾다 찾다 없어서 만드는 이들은 세상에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용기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만들었는데 아무도 안 찾으면 어쩌지라는 고민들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생각할수록 꼭 필요한 화장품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두피에게 정말 필요로 하니까요. 여러분의 두피는 아마 지금도 괴로워하고 있을 겁니다. 얼굴 피부는 세안 후에 바로 당김을 느끼기 때문에 스킨과 로션을 바르지만 두피는 감각이 덜 발달되어 있어 건조해도 잘 느끼지 못합니다. 두피는 피지선이 발달해 있고 각질도 빠르게 형성되며 각종 균과 오염물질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두피 세럼이 꼭 필요로 한 것이죠. 적절한 두피 세럼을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피 트러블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 가려움, 염증, 각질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두피 환경이 개선되면서 두피 냄새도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탈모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이 되겠죠. 두피 세럼만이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만든 두피 세럼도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성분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화장품이 자기 피부에 맞으면 효과를 볼 수 있듯이 두피도 자신에게 맞는 세럼을 사용할 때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개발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현재는 지성 두피와 지루성 두피에 맞는 세럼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빠르면 3개월 뒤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여러 업체와 계속해서 테스트와 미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 개발 과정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